잠깐 기도하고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종을 이곳에 보내주셨사오니 종을 통해서 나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우리 채움교회 교우들 마음속에 오늘의 저의 입술을 통해서 전해지는 그런 말씀이 굳게 새겨지게 하옵시고 그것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소리로 그렇게 주님의 역사책에 기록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제가 오늘은 좀 엄숙한 날이어서 제가 농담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여기 저도 이상하게 긴장을 하네요. 여러분 저를 무시하지 마세요. 제가 그래도 목사님 한 4, 5천 명 앞에다 두고 강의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적은 무리지만 또 제자들이 있는 곳에서 <clears throat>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는데 이게 좀 긴장이 되네요. 제가 유머 한마디 하고 시작을 할게요. <clears throat> 그 산 중에 그 큰 호랑이가 한 마리 있었어요. 근데 이 녀석이 맨날 며칠을 굶었어요. 배가 고픈데 <clears throat> 근데 마침 그 토끼 한 마리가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저거라도 먹으면 요기가 되겠다 해서 이렇게 탁 잡았는데 이 토끼가 엽기 토끼예요. 갑자기 호랑이의 발을 탁 치더니 놔 임마 그래. 그러니까 이 호랑이가 놀랬어요. 호랑이가 놀래서 엉겁결에 놨어요. 그러니까 밤에 잠을 잤는데 또 이게 분통이 터져서 배도 고프지만 분통이 터져서 이게 잠을 못 자는데 다음날 보니까 그놈이 마침 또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또 잡았어. 그랬더니 이번에도 이 토끼가 놔 임마, 나야 임마 이러면서 소리를 지르니까 그래서 또 놀래서 또 놨어. 이게 호랑이가 체면이 말이 아니잖아요. 근데 며칠이 있는데 이번에 다른 토끼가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토끼를 탁 잡았더니 그 토끼가 핑그레 웃으면서 하는 말이 놔 임마, 소문 다 났어. 그래. <clears throat> 여러분 이게 뭐냐면 이게 어느 교수님이 저한테 들려줬던 그 유머인데 제가 역사를 공부하는 사람이니까 역사에는 이 세상에 돌아가는 유머 속에는 그 시대를 반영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일까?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게 직업병처럼 <clears throat> 그거 보면 토끼와 같은, 그러니까 호랑이와 같은 권위가 사라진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다는 거예요. 부모의 권위가 옛날만 못하고요. 대통령의 권위도 옛날만 못하고 선생님의 권위도 옛날만 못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옛날에 저희 어렸을 때는 아버지 한마디면 꼼짝 못해요. 못했던 그런 시절인데 아버지 오시는 날 그 저녁에 들어오시면 모든 식구들이 이렇게 긴장을 했는데 요즘은 아버지가 들어와도 애들이 별로 놀래지도 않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시대는 우리가 알게 모르게 권위가 사라진 시대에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교회의 권위도 우리는 사라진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어떤 곳이에요? 교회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에요. 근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은 누구냐면 자기의 최고의 중심을 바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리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것, 자기 생명까지라도 하나님께 드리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성경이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근데 이 세상이 더 이상 교회의 말을 듣지 않아요. 왜 그럴까? 여러분, 교회의 권위가 실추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인류 최후 최고의 가치가 실추되었다는 것을 의미해요. <clears throat> 그 박정희 대통령 시대에 박정호 박사라고 하는 분이 있었는데 이분이 박정희 대통령의 브레인이었어요. 이 양반이 <clears throat> 그 연세대학교의 채플에 이 사람을 모셨는데 이 사람이 그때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인데 모셨어요. 그 채플이 대개 보면 11시쯤에 있는데 이 사람이 벌써 낮술을, 술을 한 잔 거나하게 먹고 왔어요. 근데 하는 말이 이 사람이 여러 얘기를 했는데 한마디 말을 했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부럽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돌아갈 기둥이 있습니다. 붙들고 울 기둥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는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이 사람에게 교회, 예수 그리스도는 붙들고 울 기둥이었던 거예요. 위로자였고 <clears throat> 모든 것을 맡기면 해결해 줘야 될 그 최후의 보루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에 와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지금의 한국 교회 교인들은 교회 생활을 참 능란하게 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전적으로 신앙만을 갈망하지 않는 것 같아요. 입으로는 교회 많은 사람들이 고백을 해요. 특히 부흥회 때 보면 영원한 가치, 하나님을 향한 그것이 내 삶이 하나님을 향하겠다라고 결심하지만 그냥 교회의 조직이라고 하는 속에서 기계적이고 기능적으로 생활하는 교인들이 적지 않은 것 같아요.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소박한 생활을 원하시거든요, 성경은. 근데 많은 사람들이 부자를 꿈꿔요. 그리고 성령의 역할은 나를 부유하게 만들고 우리 아이들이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쾌락적 생활을 보장해 주는 것이 하늘로부터 오는 축복이라고 착각을 해요. 그리고 속으로는, <clears throat> 겉으로는 아니지만 속으로는 오직 십자가의 도를 삶의 목표로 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미련하다고 손가락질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스스로. 왜 그럴까? <clears throat> 누구 때문일까? 저는 목사이니까 저는 분명히 이렇게 얘기해요. 목사 때문이다. 교회 지도자들 때문이다. 한국교회 교인들을 이렇게 버려둔 게 교회 지도자들, 교회 목사들이 목사답지 않고 지도자답지 않았기 때문에 교인들은 그렇게 쫓아가는 것이다. <clears throat> 제가 학교에 있는데 어느 교회에서 사실은 저를 목회자로 청빙을 했어요. 그랬는데 <clears throat> 제가 사양을 했어요. 저는 그냥 목회를 하지 않고 학자로 남겠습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그 장로님이, 저를 찾아오신 장로님이 <clears throat> 아니, 그 신학의 꽃은 목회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목사님, 어린 양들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나가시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랬는데 제가 뭐라고 그분한테 웃으면서 말씀을 드렸냐면, 장로님, 제가 보기에는 한국교회에 어린 양은 없습니다. 그렇게 순진한 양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장로님이 또 제 말을 받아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이유가 목사님, 제가 보기에는 목자들이 푸른 그 초장으로 그 교인들을 인도해야 하는데 그냥 독초밭으로 인도했기 때문에 그 한국교회 그 어린 양들이 전부 다 미쳐 날뛰는 것 같습니다. 그 최후의 결론은 그렇게 결론을 냈어요. 웃으면서 했지만 굉장히 생각해야 될 것들이 많은데, 왜 제가 이 부활절 아침에 또 제자가 교회를 시작하는 이 시점에 와서 한국교회 위기를 이야기하지 않으면 안 될까? 그 1885년에요. 4월 5일 날 이날이 부활절인데 제물포에 아펜젤러와 언더우드가 도착을 해요. 근데 아펜젤러가 도착 보고서를 썼는데 그 말미에 이와 같은 다음과 같은 기도문을 적어요. 우리는 부활절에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사망의 빗장을 산산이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주께서 이 나라 백성들을 얽매고 있는 굴레를 끊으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빛과 자유를 허락해 주옵소서.
아펜젤러는 당시 예수를 믿지 않는 그 조선을 바라보고 예수를 모르는 그 조선이 흑암에 덮여 있는 세계라고 본 거고요. 자기가 그런 조선 사람을 살리려고 한국에 왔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역사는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냐면 아펜젤러는 죽었고요. 한국은 그의 기도처럼 얽매고 있던 한국의 굴레가 예수로 인해서 끊어졌고요. 수없이 많은 한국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참 빛과 참 자유를 누렸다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교과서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아펜젤러가요, 1902년에 이 사람이 그 목포로 가는 성경 번역자회에 참석하러 가려고 그 일본 배를 타고 가다가 군산 앞바다 혹은 목포 앞바다에서 빠져 죽거든요. 배가 침몰하면서 세월호처럼 침몰하면서 그 충돌사고로 빠져서 죽는데, 교과서에 나오진 않았지만 아펜젤러가 <clears throat> 한국 사람들을 가리켜서요, 쥐새끼 같은 놈들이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저는 선교의 경험이 있는데 그 선교를 나가보면요, 참 하나님이 왜 저런 인간을 창조하셨을까라고 할 정도의 엉망진창인 사람들을 만나요. 그러니까 한국에 왔던 선교사들이 굉장히 선한 뜻을 가지고 생명을 걸고 왔는데 한국 사람들이 속을 새겨도 그렇게 속을 새길 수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펜젤러가 이 쥐새끼 같은 조선놈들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그 평양에서 30여 년 동안 선교를 했던 노블 선교사 같은 사람은 내가 아는데 가기 전에 이런 말을 해요. 한국 놈들은 영어를 배우려고 교회에 들어오는 거지 예수를 믿으려고 교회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30년 동안 선교를 해봐서 안다. <clears throat> 이게 선교를 해본 사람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이해가 가는 그러한 표현이에요. 자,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서 되게 세 가지로 얘기를 해요. 첫 번째, 양떼. <clears throat> 여러분, 양떼라고 했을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양이라고 하면 여러분 어떤 이미지가 있으세요? 근데 저는 양이라고 하면 떠오르는 그 구절이 떠오르는 내용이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이에요. 제가 전직이 수의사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양의 생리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인데, 여러분, 양이라고 하는 거는요, 군집성을 갖고 있어요.
근데 잃어버린 양의 비유에서 보면 갑자기 99마리 그 양의 숫자를 세보니까 주인이 한 마리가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마태복음에서는 산에 두고 그 누가복음에서는 들에 그냥 두고, 어쨌든 그건 중요하지 않은데 분명한 것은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해서 이 주인이 그 양을 찾아가고 찾아오는 그런 대목이 나와요. <clears throat> 여러분 대개 이 한 마리 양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 어떤 의미가 있을 것 같으세요? 이 양의 입장에서는 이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은 정말 못된 놈이에요. 차라리 없는 게 나을 놈이에요. 이거 정말 어떻게 보면 죽일 놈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양이라고 하는 놈은 1년에 두 번 새끼를 낳거든요. 봄과 가을에 새끼를 낳아요. 근데 양은 저도 목장을 해봤는데 이 초식 동물을 이 푸른 초장으로 이끌어가는 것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아무리 숫자가 많더라도 대장, 이 왕에는 그 우두머리가 있거든요. 우두머리 한 마리만 데리고 나가면 나머지 양들은 다 쫓아오게 돼 있어요. 근데 어린 양이라고 하는 놈들은 대개 어떤 놈들이냐면 이 놈들이 처음으로 이 초장으로 나가면 이게 막 이리 뛰고 저리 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의 질서를 깨뜨리기 시작해요. 그리고 여기저기로 <clears throat> 마음대로 나가려고 해요. 근데 대개 보면 그 무리에는 되게 멍청한 놈들이 있어서 그 어린 양이 아무데나 가는데 그것을 쫓아가던 놈들이 있다고요. 근데 그 양을 노리는 놈들이 있어요. 그게 육식동물들이거든요. 이리나 뭐 이런 놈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양무리 입장에서는 그 어린 양을 쫓아가면 영락없이 육식동물에게 잡아먹히는 거예요. 그런데 <clears throat> 양무리 입장에서는 그 한 마리 양이 차라리 없는 게 나은데 주인은 그 양을 데리고 오는 거예요. 어떤 이유일까? 경제적 이유일까? 경제적 이유 아니에요. 그 집사람이 아내가 저기 안에 있는데 우리 딸내미가 지금 한 40살 가까운 녀석이 지금 있어요. 그 녀석이 어렸을 때 <clears throat> 저희 집이 <clears throat> 서울의 서대문구 연희동에 살고 있었는데 바로 그 근처에 모래내 시장이라고 하는 그 재래시장이 있어요. 그 집사람이 막 물건을 사는데 애를 잃어버렸어요. 물건 사다가 정신이 팔려서 그 애를 잃어버렸는데 그 애를 잃어버린 순간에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어떤 생각이 들었겠어요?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머리가 하얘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콩나물 5원, 10원을 깎아서 그 장사하는 아주머니한테 흥정을 해가지고 깎아서 가득 채웠던 시장 바구니는 어디다가 팽개친지도 모르고 그 시장 전체를 헤매는 거예요.
여러분, 다행히 그 딸내미가 혼자 그 녀석이 집에 와 있더라는 거예요. 어쨌든 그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주인의 마음은 바로 이 자녀를 시장 한복판에서 자녀를 자기 새끼를 잃어버려가지고 그 봉두난발을 해가지고 쫓아가는 그런 심정으로 한 마리 어린 양을 찾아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표현을 써요. 근데 성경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표현을 쫓아가 보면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위대한 이스라엘 중에 이스라엘이다로 예수님으로부터 그렇게 그 지목을 당한 인물이 있었어요. 그게 누구였냐면 세례 요한이에요. 근데 세례 요한이 <clears throat> 나는 그분의 신발끈조차 묶어드릴 그러한 자격도 없다. 나는 그분을 예비하는 자다라고 했지만 베레아의 돌감방에서 죽임을 당하는 그 순간에는 그의 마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을 보내요. 제자들을 보내서 당신이 맞습니까? 당신을 맞습니까? 아니면 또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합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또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이 누구냐면 모세거든요. 근데 모세는 신명기 34장에 그 7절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모세가 죽을 때 나이가 120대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 말씀은 뭐냐면 모세는 건강한데 죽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어 했는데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고요. 가나안 땅에 보이는 비스가산에서 하나님이 죽이신 거예요. 사명이 끝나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 보세요. 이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보내서 억울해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누가복음 7장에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냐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요. 세례 요한, 네가 중요한 게 아니야. 너는 큰 자임에는 틀림이 없어. 그러나 나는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에 와 있는 지극히 작은 자가 더 중요해. 그리고 선지자인 그 요한을 향해서 선지자 원래 그런 거야. 선지자 외로운 거야. 쓸쓸한 거야. 너 잘 먹고 잘 살고 출세하려면 왕궁에 있지. 왜 광야로 나왔니? 그러니까 그의 사명을 다했을 때 하나님은 세례 요한을 죽이세요.
자, 세 번째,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의 신부라고 얘기해요. 신랑과 신부라고 했을 때 신부라고 말씀하세요. <clears throat> 그 결혼식장에 갔을 때 그 신랑과 신부가 있는데, 여러분, 그 신랑과 신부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약속이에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이 갈라놓으시기 전까지는 그 상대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는 게 신랑 신부이고 그게 약속이에요. 하나님 앞에 드린 약속인데, 여기 여러분 약속에는 어떤 의미가 있어요? 먼저 계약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Contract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Contract라고 하는 것은요, 이 계약은 뭐냐면 이 집을 살 때 갑과 을이 계약을 해요. 근데 을이 계약금을 내놨는데 흔히 말하는 잔금을 가져오지 못해요. 그러면 그 계약은 파기가 되는 거예요. 한 사람이 약속을 했고 두 사람이 약속을 했는데 그 중에 한 사람만 약속을 지키지 않, 상대가 약속을 안 지키면 그 약속은 파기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했던 약속은 물론 쌍무적인 약속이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내 백성이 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지만 여기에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것은 contract의 개념이 아니라 커버넌트, 언약의 개념이에요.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 보세요. 저기 그 나이 드신 권사님이 계신데 그 권사님은 이해하실 거예요. 옛날에 아씨라고 하는 그 드라마가 있었거든요. 혹시 기억나세요? 아씨라고 하는 드라마. 그 드라마에서 보면 그 남편이 부잣집 아들인데 끝도 없이 바람을 펴요. 그리고 나가. 근데 이거 있을 보면 그 부부간의 약속이라고 하는 것을 깨뜨린 거거든요. 그랬는데 이 어머니는 끝까지 남편을 기다려요. 남자는 부인에게 약속을 깨뜨렸는데 부인은 그 남자를 끝까지 기다려요. 대개 보면 우리나라에 보면 그 과거의 드라마에는 그랬거든요. 대개 보면 그 집 마누라를 떠난 그 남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대개 어떤 공식이 있냐면 대개 중풍 걸려서 돌아오는 장면이 있는데 그걸 끝까지 부인은 기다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부관계라고 하는 것은 한쪽이 약속을 어겼지만 또 다른 한쪽이 그 약속을 끝까지 붙들고 있으면 그 관계는 지속되는 거예요. 부부관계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은 그렇게 끝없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나고 했더라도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포기하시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가 계속 유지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보세요. 여기에서 양떼, 이스라엘, 신부, 언약 이라고 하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버리시고 누구를 버리시지 않았을까? 대개 보면요, 이 지도자들은 버리세요. 그랬는데 이 한 마리 양과 같은 엉망진창인 하나님이 선택하셨던 하나님의 백성은 끝까지 포기하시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버려진 사람들은 또 무엇 때문에 버림을 받아요? 하나님의 백성은 왜 버리지 않으세요? 이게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셨을 때 교회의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인 것 같지만 교회의 주인공은 하나님의 백성이거든요. 그래서 교회는 신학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그 사람들의 공동체가 교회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 와 있는 여러분들이 교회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교회로서의 의무를 다 하셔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제가 제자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죠. 우리는 누구냐? 특히 이제 저를 따라오는 사람들은 역사를, 특별히 그 기독교 역사, 하나님이 이 땅을 세우시고 이 땅의 역사를 이끌어갔을 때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추적하고 연구하는 그 역사가들인데, 우리의 사명은, 우리의 기본적인 정체성은 뭐냐면 우리는 주의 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주의 종인데 대개 학자들은 그래도 만나는 사람들이 그럴듯한 사람들을 만나지만 목회자들이죠. 진짜 하나님이 왜 저 사람들을 창조하셨을까 여길 수 있는 그런 사람들도 만나는 게 그게 운명이에요. 그게 당연한 거예요. 자, 우리는 한국 교회를 이끌어가야 되는 목사고 한국 백성들을 이끌 교회 지도자들인데, 우리는 그런 사명에 주어진 자들인데 쓰이고 나면 버려질 각오를 하고 목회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 제자가 교회를 시작하는 이 시점에 목회에 대한 경험도 없는 제가 할 수 있는 말이 이것뿐이어서 좀 안 됐어요. 좀 미안하기도 해요. 그런데 역사가로서 또 한 사람의 목사로서 목회자의 정체성과 사명의식을 빼놓고 교회의 부흥과 하나님의 백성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clears throat> 아무쪼록 이제 이 시점에 여기는 보면 하나님의 종된 사람과 종된 그 종의 가정과 종의 자녀들이 이 교회의 거의 전부예요.
이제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채움교회라고 하는 그 이름처럼 채워주시길 원해요. 가득 채워주시길 원하고 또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셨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제자들에게 이런 당부를 하고 싶어요. 하나님의 역사책에 잘했다 칭찬받는 종으로 그렇게 새겨지는 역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